이번 시간에는 정비 수리 비용 산출과 프로세스에 따른 작업자 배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공정 수립의 21페이지부터 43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의 시간은 끝났다. 조금 더 명확하고 쉽게 알아보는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도현입니다. 차량 수리를 의뢰한 고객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견적서일 것입니다. 따라서 견적서에는 해당 차량의 수리 내역과 수리 비용 등을 기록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견적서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정비 수리비 산출과 작업자 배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수고해 주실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 강의를 맡게 된 유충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객이라면 누구나 견적서에 민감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고객들을 납득시키는 일 또한 정비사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장에서는 수리비를 어떻게 산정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정비 시 고장 수리비는 그 산정 요건과 기준에 따라 업체별로 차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임 요건이 다르거나 부품의 원자재비가 다른 경우 생산 공정과 마찬가지로 정비 작업 비용 역시 차이가 발생할 수 있죠. 보통 자동차를 수리하기 전에 견적서를 작성하는데요. 이것은 고객에게 수리 내역과 해당하는 항목에 대한 수리 비용을 사전 고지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견적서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수리 항목의 명확한 작업 범위와 대상을 기록하고 수리 대상의 수리할 대상 차량의 정보 및 해당 재원 등을 기입합니다. 그리고 의뢰자에 관한 내용과 작업에 대한 내역을 작성한 사람의 신원 혹은 소속 정보, 즉 견적 발부자의 정보를 기록합니다. 그 외에도 계약업체와 사후조치 및 보증사항 등을 기록합니다. 보통 통상의 양식을 사용하고 별도의 도표 형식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자리를 이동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오늘도 자동차에 대해서 쏙쏙쏙쏙 요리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주셔야죠, 피디님. 미션. 미션지 준비 안 했어요?
오늘은 웬일일까요?
예? 왜?
기정씨가 먼저 미션을 달라고 재촉하네요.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 그동안 종이 쭉 주더니 오늘 이거 준비했어요? 오, 미션. 작업 공정에 따라 예상 수리비를 산출하고 작업자와 장비를 배치하라. 오, 알겠습니다. 오늘 좀 멋있다. 뭐 좀 있어 보인다, 우리. <laughs> 똑똑해요. 아, 빨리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있어 보여, 진짜. 여러분, 오늘의 미션. 이 미션을 수행하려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미션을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오늘의 NCS를 확인하세요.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 정비 수리 비용 산출과 프로세스에 따른 작업자 배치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비 수리 비용 산출에 대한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작업 공정에 따라 예상 수리비를 산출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수리비 산출 견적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세스에 따른 작업자 배치를 학습한 후 고장 부위에 따라 작업자 장비를 선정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작업 공정별 필요 장비와 작업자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학습을 시작하기 전 핵심 용어를 확인하세요.
작업 난이도의 산정은 작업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소요되며 얼마나 높은 수준의 작업자를 배정해야 하는지의 주요한 척도로 볼 수 있는데요. 높은 난이도의 작업은 엔진의 오버홀 작업이나 변속기 전체 분해 작업 등 숙달하기 어려운 작업으로서 이런 경우 통상 관련 부품이나 기술료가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난이도의 작업으로 보면 두세 시간 내외의 작업 시간으로서 수행되는 복합적 분해 작업으로서 직관적이며 가시적인 요소가 많은 경우를 말합니다. 낮은 난이도의 작업은 단순 분해 조립이나 소모품 교환 등 일정한 범위 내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며 반복 숙달이 용이하고 작업 자체에서 큰 분해 과정이나 수리 과정이 수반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사고 처리 프로그램에서는 비용 산정 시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작업에 대한 기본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상에서는 작업 항목을 선택하면 이에 대해 자동으로 작업 시간이 입력되며 기준 수가와 세부 항목만 입력해주면 해당하는 차종의 수리 비용이 자동으로 정산이 됩니다. 사고 처리 프로그램에서 비용을 산정할 때에는 기준 수가, 작업 항목, 공통 항목의 정산, 부품 정산, 전체 정산을 입력합니다. 통상 기준 수가는 보험사별로 상이한데요. 옵션을 추가하면 그룹으로 묶어 시간당 기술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산된 시간당 기술료는 기준 작업에 곱해져 산정이 되게 됩니다. 작업 항목의 입력은 차종과 작업 종류가 결정이 되면 해당 작업에 필요한 부수 작업을 모두 포함시키는데요. 작업 활동은 모듈 단위로 분리되어 분해, 교환, 판금, 도장 등으로 나뉘고 또한 탈부착을 위한 오버홀 작업이 수행되는지를 판단해 이를 반영하게 됩니다. 공통 항목의 정산은 통상 중복으로 정산되는 작업들은 프로그램 내부에서 자동 정산하는데요. 중복되는 작업 시간은 대부분 교환 작업과 탈부착 작업, 분해 작업 등으로 이들은 정산 중에 중복 작업으로 필터링되어 자동으로 삭제되게 됩니다. 부품 정산은 대부분 사용자 부품으로 산정하거나 정산가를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와 입력할 수 있는데요. 입력된 부품의 가격은 자동 산정되며 가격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전체 정산은 최종 정산을 거치면 기술료, 부품 합계가 포함된 완전한 수리비용이 산정이 되는데요. 이때는 통상 견적서 등의 형식으로 발부가 가능하며 또한 전산이 연계된 보험사 등으로 청구 업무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교수님, 수리 방법 결정에 있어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수리 방법 결정에 있어 중요한 것은 확정된 수리기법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한 후 다음 단계에서 수행할 작업을 확정하고 수리 방법을 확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리 방법을 결정해도 작업을 하다 보면 수리비가 높아지거나 낮아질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것은 어떻게 수정할까요?
네, 부품을 교환할 때는 신품에 대한 부품 가격이 산정되므로 정확한 가격과 배송 방법에 따른 운송료 및 장기 보관에 대한 보관료 등을 집계합니다. 수리 및 조정에 대한 공임은 교환 작업에서는 산정되지 않지만 복원 작업에서는 산정되므로 수반 작업을 집계하여야 합니다. 분해 조립 공임은 작업 시간 산정에서 큰 폭을 차지하는 만큼 대부분의 작업에 적용되지만 교환 공임으로 청구된 경우 사고 수리 견적 등에서 중첩되어 배제될 수 있으므로 청구 방식을 확인하여 산정합니다.
이제 앞서 배운 이론을 실습을 통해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실습을 위한 준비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습에서는 항상 안전이 중요하니 안전에 대한 유의사항도 함께 살펴보세요. 기정씨, 그럼 문제를 하나 낼 테니 풀어보시겠습니까?
아유, 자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선생님들께 잘 배웠거든요. 뭐든지 물어보세요.
만약에 수리가 필요한 A 차량과 B 차량에 대해서 작업자 1과 작업자 2가 작업 대기 중이고 두 차량 모두 두 작업자가 취급은 가능하지만 작업자 1은 A 차량을 수리하는데 30분, 작업자 2는 A 차량을 수리하는데 시간이 1시간이 걸린다고 가정하고 B 차량의 수리 시간은 둘 다 30분으로 동일하다고 가정하면 작업자를 어떻게 배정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만, 가만. 그러니까 작업자 1이 작업자 2보다 차량을 더 빨리 고치고 이 B 차량은 모두 30분 만에 고치니까 A 차량은 작업자 1이 하고 B 차량은 작업자 2가 하는 것이 그게 좋겠네요.
네, 맞아요. A 차량의 작업자 1을 B 차량의 작업자 1을 배정하는 것이 효율적인 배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작업 속도에 따라 배정하는 것입니다. 그럼 작업 시간과 무관하게 작업 가능 여부로 작업자를 배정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이, 그거야 작업이 가능한 사람이 해야겠죠. 아주 쉬운데요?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작업이 할당되었을 때 가능한 작업자를 우선 배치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하지만 누구나 수행 가능한 작업에 높은 기술력을 가진 작업자를 배정한다면 그 사람만 수행 가능한 작업에 대해서는 해당 작업 종료 시까지는 대기 시간이 발생할 것이고, 유휴 작업자가 해당 작업을 수행할 수 없다면 유휴 작업자의 유휴 시간과 기간 역시 길어지는 문제점이 생겨요.
아, 그렇겠군요. 그럼 작업자 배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프로세스를 설계해야 되는데요. 작업이 결정이 되면 해당 작업은 작업장 내에서 차량이 이동하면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한 개 작업의 프로세스가 결정되면 해당 작업을 세부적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한 작업을 수행할 때 거치게 되는 항목들을 판단하고 해당하는 작업자들의 역할을 확인하면 접점에 대한 파악이 가능합니다.
프로세스 설계가 완료되면 접점상의 작업자를 배정합니다. 접점은 외부 접점, 내부 접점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외부 접점은 고객과의 직접 응대를 뜻하는 것으로 작업자는 고객과의 상담 업무를 기본으로 수행하며 실제 정비 작업을 수행하고 이를 고객에게 안내합니다. 고객과 직접 마주치고 응대하는 일이 많으며 실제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부에서의 접점은 거래처와의 응대, 물품의 주문과 상호 작업 전달, 지시 등에서 이루어집니다. 간접적인 업무 보조를 주로 수행하며 정비 수행보다는 다른 업무의 비중이 높습니다. 정비업체의 직무는 주로 운영 위주의 직무인지 실제 기술 위주의 직무인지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직원을 분류하면 작업 현장으로의 배치와 사무실 내부 배치, 그리고 유동 동선에 대한 설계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주로 현장 작업자들이 실무 위주 직무에 속합니다. 동선이 길고 장비와 차량 사이를 오가며 주차장 혹은 고객까지의 동선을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이동하기 때문에 시간적 손실이 없도록 중앙지역에 기준점을 위치시키고 업무 중 이동하는 모든 위치로의 동선을 최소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관리직급 및 총책임자는 운영 위주 직무에 속합니다. 주로 운영관리와 작업자 지원을 주로 수행하며 이에 따라 자산운영과 자재 및 설비에 대한 간접관리를 도맡아 수행합니다. 통상 동선이 크지 않으며 사무실, 창고 등 제한된 장소에서 업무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정비업체는 최대한 적은 시간 내에 많은 정비를 효율적으로 해내며 공임요금을 확보해야 하는 까닭에 차량 입고 후에서 접수, 정비 수납, 출고까지의 모든 공정을 프로세스 전 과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정비업체의 작업 프로세스에는 차량의 접수와 입고 과정의 프로세스, 정비 종류를 확정하고 정비 난이도를 산정하며 최초 출고 시간을 산정하는 작업 분배와 정비 수행 프로세스, 그리고 작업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검사를 실시하여 완료 점검을 철저히 수행하는 최종 검사 및 출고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이제 실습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을 위한 준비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습에서는 항상 안전이 중요하니 안전에 대한 유의사항도 함께 꼭 살펴보세요. 작업장의 특수성과 입고 상황을 파악합니다. 작업장 입지와 지역 특색에 따른 주요 입고 차종을 파악하고 주요 반복 작업을 확인하여 기록하는 한편 해당 작업의 반복 빈도를 측정하고 이에 따른 작업 속도 지연 발생 시 이를 위한 대책을 수립합니다. 작업장 내 차량 운행 또는 작업장 내 작업자 이동과 관련해서 작업장 내부의 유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작업장 내 차량 운행과 관련해서 병목 구간 파악 및 차량 통행 경로를 조사하고 통행에 방해가 되는 주차 위치나 작업 위치를 파악한 다음 관련 시설의 이동이나 주차 금지 방안을 고려합니다. 작업장 내 작업자의 이동과 관련해서는 작업자가 반복적으로 장비와 설비를 이동하는 구간을 파악하고 물건의 보관 및 적재 위치를 변경함으로써 경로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설계합니다. 수행 작업에 따라 작업자와 장비를 배정합니다. 숙련 작업자의 경우는 작업 시간이 길고 경력이 필요한 작업을 우선 배정하고 동시 작업 수요 시 경력을 요하는 고수준 작업, 그리고 회전 속도가 느린 작업에 배치하며 작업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 과업에 능숙한 작업자의 경우는 통상의 업무와 반복적 작업을 우선 배정하고 수습 작업자에게는 소모품 교환 등 용이한 작업을 우선 배정합니다. 한편 작업 수요량이 저조한 경우에는 작업자를 2인 1조 이상으로 하되 작업자 간 기술 전수가 가능하도록 숙련자와 초급자를 섞어서 배치하며 작업 전반에 걸쳐 작업자 스스로 학습 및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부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까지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덕분에 정비 수리비 산출과 작업자 배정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꾸준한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네, 그럼 이제 마무리할까요? 정비 수리비 산출 및 작업자 배정, 이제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네, 어느덧 학습 시간이 끝나는데요. 어떠세요? 이번 시간 학습 내용만 잘 기억하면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점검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으로 여러분 모두 자동차 정비를 위한 공정 수리비에 자신감이 생겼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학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은 가라!
가라!
앞으로도 알찬 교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지금 정비지침서 얘기가 아까도 저희가 초반에 한번 했는데 정비지침서가 없을 경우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나요?
뭐 솔직히 뭐 항상 정비할 때마다 정비 지침서를 <laughs> 옆에 끼고서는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기본적인 원리랑 시스템의 그 작동하는 뭐 방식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인 뭐 일반 차량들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많이 만져보고 해서 경험을 일단 기본 바탕으로 차량을 이제 뭐 정비를 하게 됐는데, 만약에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뭐 내가 그 시스템을 모른다든지 아니면은 정비 지침서가 필요할 때는 이제 좀 주변의 <laughs> 지인들한테 많이 도움을 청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협력업체나 뭐 이런 협력사들이 운영하는 그런 이제 고객센터라든지 그리고 긴급 뭐 콜센터, 협력사 관리해주는 그런 센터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반적인 정비 보증수리라든지 이런 정비에 관련된 그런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대처 요령 및 뭐 매뉴얼 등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혹시라든지 제가 뭐 어디 야외 출장이라든지 뭐 긴급 출동 나와서 그리고 뭐 이제 또 어떤 특수한 상황이 발생 시에는 일부러 이제 뭐 고객센터나 이런 긴급 출동 서비스 반 이런 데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뭐 회로도를 뭐 한번 물어본다든지 그쪽에서 이제 검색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정보를 얻는다든지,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그런 것만 전문적으로 이제 담당 뭐 긴급 상황이나 뭐 이런 거를 담당을 하기 때문에 그 비슷한 현상이라든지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문의가 아주 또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대처 매뉴얼이라든지 요령들 그런 것들도 숙지도 많이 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또 도움을 외적인 요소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제 이제 기본적인 지식과 이제 생각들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또 하기도 하고요.
수리를 하다 보면 원래 처음에 자신의 플랜을 가지고 하다가 뭐 이제 돌발 변수라든가 이런 걸로 변동이 되기도 하는데 이럴 때는 보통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하시나요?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최대한 뭐 정확하게 완벽하게 이제 점검 수리를 하자고 우리가 <laughs> 이제 매달 하는데, 본의 아니게 부득이하게 뭐 제가 뭐 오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보통은 우리가 이제 어떤 한 부품을 교환하거나 수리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 때문에 이제 그 작업을 통해서 하려면은 다른 이제 추가적인 작업이 더 추가로 필요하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걸 계산을 하지 못했을 때, 그리고 뭐 작업을 하다가 뭔가 더 추가로 문제가 발견이 돼서 했을 때는 뭐 다른 거 없죠. 그냥 뭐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뭐 있는 상황 그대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뭔가의 책임을 피하고자 이렇게 하면은 그럼 티가 바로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일단 정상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배상해서 수리해 줘야 될 건 수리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우리 과실이나 뭐 이런 거는 상관없이 차량이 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고객한테 요청할 수 있는 권리는 당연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고객이 이해할 수 있는 충분한 이제 설명과 이해는 이제 동의는 구해야겠죠.
원래 했던, 만약에 어떤 고장에 대해서 원래 했던 계획이 있다가 굳이 일로 가도 되고 안 되고 하는 어떤 선택의 사항이 있어 어떤 기준으로 보통 선택을 하시는지 혹시 얘기해 주세요.
가령 일반적으로 정비를 하다가 제가 생각했던 현상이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크게 뭐 심하지 않아서 뭐 단순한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교환이 아닌 뭐 수리가 갈 수 있고, 수리도 해도 되고 뭐 교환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 부분은 그냥 계속 써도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최대한 이제 고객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제가 편하다고 제가 편하게 하고 싶어서 뭐 제가 이제 굳이 안 해도 되는 작업을 해도 돼서 이제 뭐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분명히 이제 뒤에 탈이 나기 마련이더라고요. 일단 하다 보면은 이제 전에는 어떤 뭐 냉각수가 새서 작업을 시행을 했는데, 그 부분들을 약간의 뭐 때움이라든지 뭐 어떠한 다른 조치 방법으로 할 수 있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 작업으로 인해서 <laughs> 다른 부분들이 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되는 거를 전에도 한번 좀 크게 한번 디인 적이 있어서, 일단 그런 부분들이 생기면 완벽하게 이제 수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약간의 이제 수리라기보다는 이제 교환을 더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뭔가를 이제 안 해도 된다고 하면은 그거는 솔직히 좀 이제 비용상의 문제나 이런 것도 추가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고객한테 상황을 설명을 한 후 추가로 나중에 이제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나 지금 현재 상황이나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전문가는 저고 고객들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느 정도의 판단을 내려줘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고객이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고 고객으로 하여금 이제 선택을 또 저희가 유추를 해내야 되는데, 차후의 뭐 현상이라든지 뭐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뭐 충분한 설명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가령 작업을 또 하다가 보면은 고객들이 중간에 뭐 작업을 이제 캔슬을 놓는 경우도 있고 취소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개개인의 사정에 의해서 뭐 이제 견적이나 이런 거를 많이 줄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부득이하게 뭐 최대한 뭐 살릴 수 있는 부품들을 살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부품을 다른 걸로 뭐 재생이라든지 뭐 수리를 해야 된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은 뭐 무조건 뭐 고객이 하라는 대로 무조건 보통 이제 고객이 선택대로 하겠지만은 대신에 충분한 이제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양해는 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고 처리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비용을 산정할 때는 기준 수가와 작업 항목을 입력하고 공통 항목의 정산과 부품의 정산을 거쳐 최종 단계에서 전체를 정산합니다. 수리 비용을 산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리 비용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우선 수리 방법을 결정합니다. 수리에 앞서 점검을 수행한 뒤 작업 대상을 확정한 후 수리 방법을 결정합니다. 수리하는 과정에서 수리비에 변동이 생길 경우 부품 가격과 수리 공임을 집계한 후 분해와 조립하는 작업자의 공임도 함께 산정합니다. 난이도가 있는 작업에 작업자를 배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숙련 작업자에게는 작업 시간이 길고 경력이 필요한 작업을 우선 배정합니다. 일반적 과업에 능숙한 작업자에게는 통상의 업무와 반복적인 작업을 우선 배정하고 수습 작업자에게는 소모품 교환 등 용이한 작업을 우선 배정합니다. 그리고 작업 수요량이 저조할 경우 작업자를 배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작업자를 2인 1조 이상으로 배치하는데 기술 전수가 가능하도록 숙련자와 초급자를 섞어 배치합니다. 그리고 작업 전반에 걸쳐 작업자 스스로 학습 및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합니다.